윤석열 대통령의 또 다른 거짓말 논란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은 음 이미 제가 이번 계엄 과정에서 좀 앞뒤가 안 맞는 부분들이 많다 이런 지적들을 했는데 에, 심지어 그중에 이제 거짓말도 있었거든요. 대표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담화문에 있었죠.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계엄에 있어서 어, 이 처음 포고령을, 포고령을 딱 선포했을 때 목적 자체를 종북좌파 척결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들이 이제 보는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아, 이 계엄령이라는 게 어디선가 좌, 그 종북 좌파 혹은 북한 간첩 단체들이 지금 어떤 소요 사태를 일으키고 있거나 어디서 폭동을 일으켰거나 아니면 어디서 집단적으로 국가 전복 계획을 세우고 있거나 그런 내용을 정부가 알아서 얘네들을 진압하러 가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국민들 앞에 얘기하는 포고령에는 종북좌파 척결이라고 해놓고 실제로 군대를 보낸 거는 국회와 선관위였다라는 거야. 완전히 이거는 구라를 친 거잖아 지금. 포고 이 계엄령 선포 자체가 사실이 아니라는 거야 지금. 국민들 앞에서는 대상이 모호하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 엉뚱한 곳에 군대를 보내놓고 실제로 국민들 앞에는 다른 얘기를 했다라는 거지. 심지어는 선관위에 군대를 보낸다는 얘기는 아예 하지도 않았어요. 이거는 대통령이 계엄에 대한 거짓말을 한 거야. 계엄령을 선포할 때는 어떻게 될런지를 얘기해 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선관위 얘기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라는 점은 국민 앞에 거짓말한 거기 때문에 문제가 또 커. 왜 거기는 보낼, 어, 보낼 어떤 내용이라든지 보낼 수 있는 권한 자체도 없는데. 역시 포고령도 내용을 보면은 거기에도 선관위 얘기는 없죠. 그러니까 포고령에도 없고 계엄 선포 때도 없었던 내용인데 왜 군대를 보냈는가? 이것이 거짓말이 아니고 뭐냐 이거야. 완전히 기만이지 기만. 여기서부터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은 좀 어쩔 수 없이 예, 뭐 탄핵이든 유죄든 어, 이제 감당해야 될 죄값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야. 일반 사람이 이런 거짓말하면 그냥 어, <laughs> 그냥 양치기 소년인갑다 이러고 말겠지만 또 뭐 주변에 사람들을 잃는 정도에서 끝나겠지만 대통령이 이렇게 했을 때는 죄값을 치러야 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가 진실될 자신이나 진실될 능력이 없는 자들은 감히 권력을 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이런 지점부터가 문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서 논란이 되니까 담화문을 발표를 해. 그 담화문에 담았던 내용이 내가 왜 계엄을 했냐야. 그, 어, 왜 계엄을 하셨나 들어보니까 야당이 체코 원전의 예산을 깎았대. 무려 구십오 퍼센트인가 구십팔 퍼센트를. 이런 나쁜 놈의 야당 놈들 하고 봤더니 거짓말이야. 야당이 원전 예산을 깎은 적이 없어. 특히 체코 원전 예산은 전혀 어, 깎인 게 없어.
관련 장관이 나와서 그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하셨다. 어, 깎인 게 없다. 그 윤석열 대통령의 거짓말이 뽀록이 났단 말이에요. 어저께 헌재 경제수석이 왔습니다. 그거를 국회 측에 이제 있는 변호사들이 그걸로 애를 갖다가 그냥 거의 원사이드하게 그냥 밀어버려. 이거 대통령이 말씀하신 원전 예산 깎았다고 한 거 다 거짓말이죠. 했더니 얘가 말을 막 아니 그거 이거 잘못된 예, 그 예산 깎은 건 야당이 없죠 이러고 어떻게든 말하고 싶은데 할 게 없는 거야. 왜 건들지도 않은 예산을 대통령이 담화문에서 했다고 거짓말을 했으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거짓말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지금. 근데 이번에도 또 거짓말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과연 우리가 지금 신뢰할 수 있는 지금 상태인가에 대해 의심을 많이 하게 돼. 사람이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대통령의 위치에서 야당이 무슨 예산을 깎았는지를 모를 수가 없잖아. 몰라도 문제지만 모를 수가 없어. 보고를 한두 군데서 받아. 근데 그 내용을 대놓고 국민들 앞에 거짓말할 정도면 이 사람이 지금 우파 바닥을 어떻게 무시하고 우습게 알고 있는지 정도까지 나오는 겁니다. 물론 대다수의 뭐 틀튜버들이 돈 벌기 위해서는 윤통의 거짓말도 포장을 해서 진실로 만들어야 되겠지만 모든 우파가 그런 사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거짓은 거짓이고 진실은 진실로 나눠지고 그걸 구별하기를 원하는 우파들도 많기 때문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저런 거짓말 논란이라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라는 사람 자체가 이게 우파와는 너무 안 맞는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 거짓말을 하는 틀튜버들과 유착관계를 맺는 거고. 나는 이런 점에서 못 참겠어. 왜 거짓말을 하냐고. 왜 거짓말을. 그것도 일 분 만에 털려. 일 분 십오 초 만에 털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 입으로 헌재에서 나는 인원이라 말한 적이 없다. 그런데 그 이후에 줄줄이 설명하면서 인원이라고 계속 얘기해. 이런 현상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나는 사람이라는 표현을 놔두고 인원이란 말을 써본 적이 없다. 하지만 바로 일 분 뒤에 굉장히 많은 인원이 있다는 거 내가 잘 알고 있고, 이게 이제 민주당에서 이걸 틀어놓고 지들끼리 낄낄대고 웃어 웃고 있는 거야. 내가 뭐 이것까지 틀진 않겠지만, 어?
윤석열 대통령은 인원이라고 나는 말을 써본 적이 없다 라고 얘기했지만, 하하, 그런 영상 속에서 보면은 그 말을 하고 일 분 뒤에 <laughs> 일 분 뒤에 인원을 통제한다는 목적으로 들어갔는데 스무 명이 안 되는 인원이 들어가고 밖에서도 굉장히 많은 인원이 있다는 걸 알고 있다. 아, 이 정도면 뭐 라임 아니야, 라임? 요, 불필요한 인원, 이십 명이 안 되는 인원, 그리고 밖에는 굉장히 많은 인원. 어허. 걔네들이 날 지지하는 게 바로 나의 소원. 야, 이 정도면 라임이야, 라임. 이렇게 여러 번의 인원을 얘기해놓고 말한 적이 없다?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뭘로 하는 거야 지금 우파를. 사람을 두고 인원이란 말을 한 적이 없다고 했지만 대통령은 입에 붙은 듯 인원이란 말을 연거푸 사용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윤통은 이미 사 차 탄핵심판 이전, 이전에 김용현한테 물어볼 때도 그 많은 인원이 어디로 다 들어갔냐? 인원이란 말을 그 전에도 했어. 다른 공적인 자리에서도 인원이란 말을 여러 번 했다. 비상경제민원회의에서도 한 차례, 의대 이 그 대국민 단화 때도 인원 세 차례, 그 외에 또 말했어. 또 말하고 또 말하고 또 말하고 또 말하고 하는 인원으로 말한, 여러 번 말한 사례가 한두 개가 아니야. 연설문에 쓰고 기자 앞에서도 쓰고 계속 써. 왜 들킬 거짓말을 하냐고. 왜? 뻔뻔스럽게 판사 앞에서. 이러니까 내가 짜증이 짜증이 안 날 수가 없잖아. 우파가 이제까지 몇십 년을 좌빨들의 거짓말과 싸웠단 말이야. 우리가 이재명을 왜 깝니까? 이재명 관상 때문에 우리가 그러냐? 아니잖아. 이재명이 거짓말을 하니까 그런 거야. 김문기랑 밥 먹어. 김문기랑 골프 쳐. 씨. 김문기가 지 밑에서 대장동 일을 봤다. 그런데 뭐라고 해? 나 김문기 모른다. 뻔히 들킬 거짓말을 해. 그런데 안 깔 수가 있습니까? 당연히 까죠. 왜? 거짓말을 했으니까. 윤석열 대통령 인원이란 말은 자기 써본 적이 없대. 뻔히 들킬 거짓말을 헌법재판소에서 하고 있어. 이 정도면은 이건 정상이 아니야. 이 정도면 그냥 이재명과 동급 좌파야. 그냥 이재명 동급 좌파. 용서가 안 돼. 용서가. 사람이 진실을 얘기를 했는데 진실이 아니라 거짓말을 얘기하고 음모론을 추종하고, 그러니 부정선거 외치고 거짓말하는 틀튜브를 좋아하지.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의 눈에는 틀튜브의 거짓말, 중국 간첩 구십구 명 거짓말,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가 없어. 어느 뇌세포에도 들어오질 않아. 단 일 도도 혹하지도 않아.
그런데 저렇게 말만 하면 거짓말이 나오면 당연히 들투부들의 거짓말을 좋아하게 되는 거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인간을 속이는 것. 그렇게 해서 내가 이득을 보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어떡하냐는 거야. 이래가지고 어떻게 우파가 돼.
여당 상임고문들을 초청한 윤석열 대통령은 청사를 여유 있게 쓰고 있다며 인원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한 건물에 뭐 한 칠팔백 명 되는 인원이 좀 여유 있게 다 같이 쓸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기자들에게 소통 강화의 상징처럼 내세운 김치찌개를 언급할 때는 인원이 적어야 맛있게 끓인다고 말했습니다.
조금씩 나눠가지고 어, 자리를 한번 좀 인원이 좀 적어야 김치찌개도 끓이고 뭐 하지 않겠어요? <laughs> 몇백 그릇을 끓이면 맛이 없잖아.
대통령실 홈페이지에 공개된 취임 이후 발언들을 확인해봤습니다. 민생 현장을 찾아가 국민과 직접 소통하겠다며 마련한 민생 토론회.
또한 구에서 십이 인 소규모 인원을 하나의 유닛으로 묶어서
지난해 의정 갈등 사태와 관련해 나선 대국민 담화에서도 윤 대통령은 사람 숫자를 뜻하는 의미로 인원이라는 단어를 한자리에서 여러 차례 사용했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대 정원 증원 신청 인원은 목표를 산술 평균한 인원으로 매년 증원하는 것이
인원이라는 표현은 어제뿐만 아니라 이전에 출석한 헌재 변론에서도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국회가 개회 중이고 또 의원회관에도 많은 사람이 있고 소통관에도 또 인원들이 있기 때문에
국회 본관에 사람이 많았다는 같은 얘기를 하면서는 수백 명과 인원을 번갈아 썼습니다.
본관에도 그게 칠 층짜리 건물인데 그 안에도 수백 명이 있었을 것이고 그 칠 층 건물 안에도 굉장히 많은 인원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엄 당일 윤 대통령과 통화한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도 지난 오일 헌재에 나와 그 내용을 전하는 과정에서 인원이라는 표현을 언급했는데요.
대통령께서 어, 방첩사를 지원해라. 자금이면 자금, 인원이면 인원, 인원이면 인원, 무조건 지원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있는 것들이
윤 대통령은 양손을 크게 휘젓거나 책상을 내리치면서 홍 전 차장의 주장을 반박했지만 계엄과 상관없는 간첩 얘기라고만 했을 뿐 이때는 인원이란 말을 안 쓴다는 문제 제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처음엔 안 듣고 두 번째 전화가 왔습니다.
자, 이런 걸 통해서 보면은 우리가 윤통이 저 곽종근의 증언에 대해서 얼마나 좀 초긴장을 했는지를 잘 알 수가 있죠. 음, 그러니까 감정이 격해지고 이 곽종근의 증언들이 직접적으로 윤통이 명령을 내렸다. 그리고 그 명령이 어, 에, 에, 그, 에, 국회가 지금 정족수, 의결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았으니까 빨리 끌어내라 라는 명령이기 때문에 이 전체 문장을 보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의결 정족수는 백오십 명이 안 됐다는 얘기니까 거기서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말이 딱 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거 그 증언을 막아야 되는데 곽종근이 너무 신랄하게 다 다다다다닥 얘기를 해버리고 그 검찰 조사와 자기가 얘기했던 그 내용들이 정확하게 얘가 문장을 외워서 계속 강조해서 얘기를 한단 말이야. 여기서 이제 윤석열 정부, 윤석열 측에서 반박할 수 있는 게 너 왜 말이 달라졌냐? 너 여기서는 끌어내라가 아니라 그냥 뭐 나와라. 뭐 그리고 뭐 문을 부숴서 들어가라가 아니라 그냥 문을 열고 들어가라 이렇게 쓰지 않았냐? 뭐 이런 수준이야. 그걸 보고 말을 바꿨대. 아니 맥락이 똑같잖아. <laughs> 어차피 들어가서 내려나오는 거 매한가지인데. 그랬더니 얘는 이제 대통령 생각해서 자기가 순화한 말을 썼다라고 해갖고 얘기했지만 정확하게 검찰 조사에는 자기가 매우 그 했던 얘기, 국회에 나와서 증인 서사고 했던 얘기, 그 문장은 다 똑같아 지금. 어 들어가서 정족수가 안 된 것 같으니 들어가서 끌고 나와라 이 얘기가 똑같은데 거기 이제 인원이란 말까지 말꼬리를 잡다가 윤통이 어떻게든 반박하기 위해서 막판에는 이제 나는 인원이란 말을 쓴 적이 없다라는 거짓말까지 하게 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자체는 지금 헌법재판소의 증인들을 불러서 듣는 내용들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얼마나 좀 불리한 내용들이었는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반박이 불가능하니까 거짓말을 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상태에 놓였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게 지금 치명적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반대로 보면은 대통령이 왜 저런 거짓말을 했을까를 보면 반대로 곽종근의 이야기가 맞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 곽종근의 말이 거짓말이었다면 대통령이 막 광고누면서 자기가 거짓말할 이유는 없잖아. 어, 내가 인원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내가 말했던 인원은 이러이런 거다 이러고 진실되게 말했지 자기가 막 인원 말은 쓴 적이 없다 이렇게 아예 거짓말을 해버린다는 거는 곽종근의 말이 맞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 자기가 거짓말로 방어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점에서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 면에서 어, 자기의 치명적인 부분들 그리고 자기가 불리해진 부분들을 이미 노출하고 말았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식의 대통령이 끌고 나오라고 했다든지 체포하라고 했다든지 이런 명령을 들은 애들이 또 나와서 얘기를 하게 될 거란 말이죠. 그때마다 윤석열 대통령의 반응이 그렇게 이제 좀 차분하던가 뭐 진실을 향해 얘기하던가 이럴 가능성이 좀 낮겠구나라는 걸 좀 유추해 볼 수 있겠죠.